전 미들급 챔피언의 주먹을 맞고 쓰러지는 전 헤비급 챔피언. 그대로 경기는 끝납니다. 오늘은 미들급 레전드 제임스 토니 그리고 헤비급 레전드 에반더 홀리필드의 경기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우선 먼저 소개해드릴 선수는 제임스 토니입니다. 1988년 데뷔한 토니는 1991년 마이클 런을 11라운드에 KO시키며 IBF 미들급 챔피언에 등극합니다. 그리고 그는 IBF 미들급 벨트 5차 방어에 성공하고 1993년에는 아이란 바클리를 일방적으로 두들기며 그를 경기 포기시키며 IBF 슈퍼미들급 벨트마저 획득합니다. 하지만 제임스 토니 1994년 또 다른 레전드 로이 존스 주니어에게 굴욕의 패배를 당하고 심지어 그 다음 해 몬텔 그리핀에게 라이트 헤비급 챔피언 자리를 두고 도전하지만 판정으로 패배합니다. 이때부터 토니 커리어는 조금씩 저물기 시작합니다. 간헐적으로 타이틀에 도전하지만 모두 다 마이너 타이틀이었습니다. 하지만 제임스 토니 2003년에는 바실리 지로브를 판정으로 이기며 IBF 크루저급 타이틀을 획득하는 뒷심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 기세를 따라 2003년 4월 토니는 또 다른 레전드 에반더 홀리필드를 마주합니다. 1984년 데뷔한 에반더 홀리필드는 1986년 크루저급에서 첫 타이틀을 획득하고 1990년 버스터 더글라스를 KO시키며 헤비급 통합 챔피언에 등극합니다. 그리고 1996년 모두 다 아는 마이크 타이슨과의 두 번의 명경기들을 만들어냅니다. 타이슨과의 2차전은 우리에게 잊을 수 없는 장면을 선사합니다. 타이슨은 이 경기에서 실격패 당합니다. 그 후 그는 레녹스 루이스와의 2차전, 존 루이즈와의 3차전 같은 명경기들을 만들어내고 심지어 2002년에는 크리스 버드를 상대로 IBF 헤비급 타이틀에 도전하지만 판정패 당합니다. 그리고 2003년 홀리필드는 당시 IBF 크루저급 챔피언에 막 등극한 제임스 토니를 마주합니다. 두 선수 이제 사실 전성기는 한참 지난 선수들이었습니다. 하지만 클래스는 어딜 가지 않습니다. 경기 시작합니다. 검은색 트렁크가 토니, 약간 보랏빛 나는 트렁크가 홀리필드입니다. 제임스 토니 미들급 출신이라 홀리필드보다 신장이 조금 작습니다. 홀리필드 레프트, 제임스 토니 위험했습니다. 다시 한번 홀리필드의 굵직한 레프트, 토니 잘 피했습니다. 제임스 토니의 원투. 하지만 에반더 홀리필드 대포알 같은 훅을 한방 한방 던집니다. 아직 1라운드인데 불꽃이 튑니다. 제임스 토니의 레프트 훅 좋았습니다. 여기서 쑥! 1라운드 끝나갑니다. 토니 원투 날카로웠습니다.
아, 에반더 홀리필드 한 방 한 방 강하게 주먹을 집어넣습니다. 아, 종 울렸는데 두 선수 신경전 있습니다. 아직 1라운드인데 경기 재밌어질 것 같습니다. 2라운드 시작합니다. 잽 싸움 치열합니다. 토니 레프트 그리고 원투까지. 제임스 토니 허리 움직임 좋습니다. 역시 테크니션답습니다. 강한 주먹을 주고받는 두 챔피언. 제임스 토니의 잽잽2. 하지만 홀리필드 사납게 반격합니다. 아, 2라운드 끝납니다. 라운드 초반부터 치열합니다. 두 선수. 3라운드. 아, 홀리필드 잽 좋습니다. 잽으로 풀어나가는 에반더 홀리필드. 와, 홀리필드의 스트레이트. 그리고 원투까지. 제임스 토니 이거 충격 있습니다. 바디 훅까지 홀리필드 거칩니다. 이번엔 제임스 토니의 잽잽2 바디까지 날카롭습니다. 와, 토니의 카운터 훅. 하지만 그대로 받아치는 홀리필드. 홀리필드의 원투. 하지만 토니 이걸 shoulder roll로 받아냈습니다. 토니의 원투, 홀리필드 충격 있습니다. 제대로 맞았습니다. 여기서 쭉 들어갑니다. 우와, 번개 같은 토니의 양훅. 한 방 위로 주고 아래로 주고 위로 올라갑니다. 제임스 토니 잽잽 투 바디 섞어주고요. 그리고 원투까지. 제임스 토니 확실히 주먹 스피드 빠릅니다. 미들급에서 올라온 선수라 다릅니다. 토니의 원투. 아, 홀리필드 맞고만 있으면 안 되죠. 반격해야 합니다. 그렇죠. 홀리필드, 아, 스트레이트. 코너에 몰린 제임스 토니. 와, 역시 홀리필드 헤비급이라 힘이 좋습니다. 하지만 제임스 토니도 눈과 허리가 좋습니다. 잘 보고 잘 받아칩니다. 토니 링줄에 몰렸습니다. 와, 어퍼컷 절묘하게 들어갔습니다. 여기서 툭! 4라운드 끝나갑니다. 아, 역시 홀리필드 헤비급이라 주먹 한 방 한 방이 묵직해 보입니다. 라운드 끝납니다. 5라운드 토니의 원투. 와, 홀리필드 이런 주먹 충격 쌓입니다. 제임스 토니 역시 빠릅니다. 잘 들어갔습니다. 아, 토니의 원투 강력합니다. 와, 메롱까지 했습니다. 토니 여유가 넘칩니다. 여기서 쑥 제대로 들어갔습니다. 5라운드 끝나갑니다. 토니의 원투. 홀리필드 카운터 빗나갑니다. 6라운드 토니의 잽잽2 들어갔습니다. 홀리필드 이런 거 충격 쌓입니다. 들어갑니다. 토니 스트레이트 그리고 원투까지 토니다운 컨비네이션입니다. 여기서 툭 주고 그대로 빵빵. 홀리필드 제임스 토니를 힘으로 밀어붙이는 느낌입니다. 하지만 토니는 또 링줄 타면서 피하고 공격할 거 다 합니다. 확실히 테크니션 제임스 토니입니다.
6라운드 끝나갑니다. 제임스 토니 원투 날카로웠습니다. 와, 제임스 토니 훅 그리고 스트레이트. 여기서 쑥 들어갑니다. 토니 와, 어퍼 훅 좋습니다. 와, 스트레이트까지 인해서 제임스 토니 테크닉 너무 좋습니다. 와, 이번에도 토니의 스트레이트 너무 좋았습니다. 다시 스트레이트. 홀리필드 자꾸 주먹 허용합니다. 제임스 토니 원투 강력합니다. 이번엔 토니의 오버핸드 라이트 위험했습니다. 7라운드 중반입니다. 와, 토니의 원투 또 들어갔습니다. 다시 한번 원투. 홀리필드 주먹 너무 허용합니다. 아, 레프트 좋고요. 숄더를 하고 아, 유연합니다. 제임스 토니. 아, 원투 살짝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피할 거 다 피합니다. 8라운드. 와, 홀리필드 오랜만에 위협적인 주먹입니다. 하지만 토니 그대로 받아칩니다. 제임스 토니 원투 그리고 훅까지. 확실히 제임스 토니 테크니션입니다. 여기서 원투, 어퍼, 그리고 돌리고 훅까지. 아, 토니 아예 가드 내리고 여유롭습니다. 이번에 스트레이트 빗나갔습니다. 하지만 제임스 토니 와우, 라이트 훅까지 여유롭습니다. 9라운드 홀리필드 조금 살아나 보입니다. 토니의 레프트 그리고 스트레이트. 토니 잽 툭툭 던집니다. 홀리필드 훅, 다시 훅. 오랜만에 좋은 주먹 에반더 홀리필드. 와, 라이트. 하지만 토니 여유롭습니다. 와, 이번에 들어가다 홀리필드가 한방 걸렸습니다. 여기서 툭. 아, 이번엔 토니가 몰아갑니다. 아, 이거 한 대 맞았습니다. 여기서 토니가 살짝 feinting 주고 그대로 레프트. 오히려 홀리필드가 충격을 더 입었습니다. 와, 홀리필드 이거 힘들어 보이는데요. 바디, 아, 다운입니다. 에반더 홀리필드 9라운드 기세가 오르나 했는데 오히려 카운터를 맞고 충격을 입었습니다. 카운터는 주심. 아, 코너에서 경기 포기합니다. 이거 경기 끝납니다. 네, 마지막 다운 장면입니다. 스트레이트, 레프트, 바디.
To continue in boxing. He even made the point, it was a classic point, saw shots available but couldn't get them in.
여기서 비틀거립니다. 그리고 마무리 그대로 쓰러지는 에반더 홀리필드.
Thing is, he did hit James Toney with big punches.
사실 9라운드 끝나기 직전 이 나온 두 개의 레프트가 홀리필드의 에너지를 깎은 결정적인 펀치였다고 생각합니다.
Toney
홀리필드는 이 경기 후 8년 더 선수생활을 하는데 2011년 브라이언 니엘슨과의 경기를 끝으로 그는 은퇴를 발표합니다. 제임스 토니는 이 경기 후 무려 14년 더 선수생활을 합니다. 2005년에는 존 루이즈를 상대로 헤비급 타이틀에 도전해 판정으로 승리하지만 경기가 끝나고 하는 약물 테스트에 통과하지 못해 타이틀이 박탈됩니다. 그리고 2017년 그는 마이크 셰퍼드와의 마지막 경기를 끝으로 은퇴를 발표합니다. 오늘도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은 더욱 감사합니다.